가자, 가자. 자, 잘 적으세요. 여학생들 꼼꼼하게 잘 적으니까. 단장 옆에 펴놓고, 단장 옆에 펴놓고. 자, 그리고 여기다 적은 거 단장에다 옮기지 마. 지금은. 그냥 책에다 써. 그리고 나서 수업 이 문제 끝나면 바로 옮겨. 왜냐면 내가 여기다 쓰잖아. 그럼 너네 단장에다 쓰면 철자까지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걸린단 말이야.
네.
시간이 안 맞아. 그러니까 일단 책에다 옮기고, 책에다 쓰고 나중에 단장에다 옮기세요. 알겠지? 자, 일단은 아이의 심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야. 당연히 당근 빠따로 여기 있는 단어들 다 알아야 되죠. 자, relieved 뜻이 뭐야?
안도하는.
그렇죠. 안도하느냐. 안도된. 자, 그 다음에 nervous는 알죠? 초조한. 그 다음, 아휴, angry 됐고. Jealous.
질투하는.
질투하는. Regretful.
후회하는.
자, 후회하느냐. 감사하는 이거죠. Grateful. 너 이 얘기하려고 그랬지. 감사하는. 다 grateful. 감사히 여기느냐. 이거 참조해놓고 이거는 참조. 감사히 여기는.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위로 들어갈게. 자, 이거 틀린 사람. 와, 박수슬이네, 박수슬. 자, 들어간다. 자, 이번에 이제, 자, sitting at the side of the church where we our performance, I wait for my turn. 자, 처음부터 느껴봐봐. Sitting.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슨 구문? Ing로 시작하고 쉼표로 끝났으니까 분사구문이죠? 그럼 여기가 이제 주어 동사니까 여기가 주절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분사구문 났을 때 뭐뭐 하면서잖아. Sitting, 앉으면서 at the side of the church, 교회 옆쪽에 앉아 있으면서, 옆이죠, 사이드. 교회 옆쪽에 앉아 있으면서. 자, where 나왔어? 관계 부사지. 그러면 꾸며야지. 어떤 교회냐면 우리가 did our performance. 자, performance가 뭐야?
공연.
공연이나 업적이죠. 여기서 공연이라는 뜻이지. 우리의 공연을 했던 교회 옆쪽에 앉아 있으면서 나는 waited for my turn. 나의 뭐를 기다렸다. 나는 기다렸다. My turn. 순서를 기다렸다. All of a sudden. All of a sudden 뜻이 뭐야? 자, 한 단어 바꾸면 뭐야? Suddenly.
Suddenly.
갑자기. All of a sudden. 갑자기. 갑자기. All of a sudden. 갑자기. 자, 근데 또 뭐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나와야지. The church went 이렇게 되는 거죠. 교회가 went completely silent. 자, 완전히 went 형용사. 자, went 형용사는 go 형용사는 무슨 뜻?
그렇죠. Go 다음에 형용사 나오면 해지다야. 이거 뭐로 바꿀 수도 있어. 이때. Grow 다음에 형용사도 뭐뭐 해지다. Get 다음에 형용사 뭐뭐 해지다. Become 형용사 뭐뭐 해지다. Become angry. 화가 나지다. 슬빈 grow younger 하면 뭐야? 슬빈이는 점점 젊어진다. 이런 얘기죠. 서태풍 get younger. 서태풍 점점 어려진다. 이런 거. 자, 이렇게 되는. 자, 봐. 갑자기 그 교회가 왜 갔다라고 하면 안 돼.
조용히.
그렇죠. 완전히 조용해졌다. 그지, 지은아? 그리고 I was announced. 자, announce가 뭐야?
발표하다.
발표하다지? 알리다, 발표하다야? 그럼 여기 수동태니까. 내가 내 이름이 발표되어졌습니다. 발표되어졌습니다. It was my turn. 그것은 나의 순서였습니다. 자, 봐. 분위기, 심경, 분위기 한번 잘 느껴봐. 아이의 심경을 알려면 그 글 속에서 분위기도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지. 내 이름이 불려졌어. 그리고 그거 내 순서였어. Would I live through this ordeal? 자, 이 단어 몰랐다고 쳐도 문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ordeal은 뜻이 뭐냐면 고난, 시련이라는 뜻이에요.
시련.
몰랐다고 해도 풀 수가 있습니다. 넘기란 말이야. 내가 이 ordeal을 통해서 살 수 있을까? Is there life after the performance? 자, there is가 어저께 뭐라고 그랬지?
있다.
있다죠? 근데 이거 의문문이니까 there is가 자리가 바뀐 거야. 있습니까? 삶이 있을까? 뭐한 후에? 그 공연 후에 삶이 있을까? 자, 분위기 느껴봐봐. All these things, 이러한 모든 것들은 were swimming around in my head. 수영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이러한 것들이 수영하고 있었다. 어디에? 내 머리 주변에서 수영하고 있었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머리가 복잡하다.
그렇지. 머리가 복잡해지고 막 생각이 많았다는 거죠. 진짜 모든 것들이 내 머릿속에서 수영하고 있는 게 아니죠. 이런 거 아니에요. 아, 머리가 상당히 지금 막 복잡하고 생각이 많구나. 내가 무슨 공연을 하려고 하는데 내 순서야. 그래서 상당히 막 복잡해. I took a deep breath. Take a breath. 이 breath가 무슨 뜻?
숨.
호흡이라는 뜻이야. 자, 이거의 동사는 뭐야? 뒤에다 뭐만 붙이면 돼?
이.
Breathe. 이건 breath. 번데기 발음이고. 이건 호흡하다고. 이건 호흡이야. 호흡. 그러면 깊은 호흡을 took.
했다.
깊은 호흡을 마셨다. 이 정도만 하면 돼. Take a breath 하면 호흡을 하다. 그러니까 깊은 호흡을 했습니다. 심호흡한 거죠. 그리고 stood up. 일어섰습니다. 나의 다리는 felt stiff. stiff가 뭐야?
뻣뻣한.
그렇지. 뻣뻣함을 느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됐죠? 우리 이제 게임 셋이지. 뭐야? 시기심 있는?
초조한.
초조한이죠. 다음 몇 번? 2 번이죠.
2번.
자, 다음번엔 이제 이런 거 틀리면 안 되고. 아우. 아이고. 그 다음. 23번 틀린 사람 손 들어봐. 23번. 23번. 괜찮아? 맞았어. 자, 봐봐. 여기도. 이거 나, 야, spin doctors, 나 몰랐어, 이거 뭔지. 나 몰랐어, 이거. 선생님도 문제 풀면서 모든 단어를 아는 게 아니야. 이거 해석하면서 하는 거야. 자, 뭐, spin doctors. Spin doctors는 무슨 의사네? Spin doctor. 이거 스핀은 무슨 뜻이야?
지느러미. 아, 회전.
회전이죠. 그러면 이거 의사고. Spin doctor는 정말로 came into prominence. 자, 일단은 prominence 단어 꼭 체크해놔.
중요한.
별표야. 자, prominence가 중요성. 자, 그 다음 또 하나 명성. 너네 있지? 써놨지? 있을 거야. 그 다음 요거의 형용사 ENC가 끝나면 명사를 만들어줘. 그러면 형용사는 뭐야? Prominent ENT. 이건 형용사야. 그러면 거기다가 뭐라고 써놓는다? 중요한. 형용사로 중요한. 그 다음 두드러진. 두드러진. 이렇게 써놓으세요. 됐지? 여기 비치지? 여기 밑에 써줘.
여기가 아니.
밑에. 자, 그러면 spin doctor는 정말로 자, 중요성 안에 왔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야? 중요성 안에 왔다니까.
중요한.
중요해졌다죠. 그렇지. 이게 언어 감각이야. 이게 2등급을 눈뜨는 언어 기술이에요. 중요성을 알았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 중요성 안에 들어왔다? Spin doctor는 중요성 안에 들어왔다? 아, 중요해졌구나. 이런 뜻. 어디에? 언제? 1990년대 영국에서 중요해졌습니다. Spin doctor이 뭔지 몰라? 특히 1997년에 특히 더 유명해졌습니다. 중요해졌습니다. 어디에서? 1997년 General Election. 1997년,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언제나 이렇게 묶어야 돼. 한 덩어리야. 1997년 대중 일반적인 election이 뭐야? Election.
선출.
선출이니까 선거하면 되겠지? 일반 총선거. 전체적인 일반적이니까 일반적인 선거니까 총선거에서 1997년 총선거에서 특히 중요해졌다. Spin doctor가. 자, 아직 spin doctor가 뭔지 모르죠? Spin doctor는 사람들이다. 어려운 용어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간다? 그럼 그건 핵심어예요. 그럼 여기서 이 문장의 핵심어는 뭐라는 얘기야? Spin doctors지. 그리고 spin doctors라는 걸 모르니까 여기서 쭉 설명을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spin doctor가 뭔지를 너네가 나중에 추론을 해야 돼. 뭐가 있구나. Spin doctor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냐면, 됐지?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수특에서, 아, 저기, 천일문에서 뭐 배웠지? 저번 시간에?
시간.
삽입구문 배웠지? 여기 삽입 보이니? 쉼표, 쉼표, 이거 삽입이지? 그럼 문장, 이걸 빼버리면 문장 구조가 보인다고 그랬지? 어떻게 되는 거야? Who, work 이렇게 연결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럼 in general은 한 단어로 바꾸면 뭐야?
General.
Generally죠. 일반적으로. 그럼 이거 빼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Spin doctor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냐면 일반적으로 work for 일하고 있는 political parties. Political parties가 뭐야?
정책적인 부분에서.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파티가 막히죠. 파티. 자, 뜻 불러봐.
파티.
그렇지. 니네가 알고 있는 파티 있고. 자, 파티라는 것은 두 사람 이상의 모임을 갖다가 다 파티라고 생각하면 돼. 두 사람 이상의 모임. 야, 혼자 파티하는 사람이 있어? 그 미친 사람 아니야?
네.
밤에 지 생일인데 혼자 그 생일 케이크 갖다 놓고 밤에 생일 축하 이건 그 미친 사람이지.
아, 슬프다.
혼자. 그러니까 두 사람 이상의 모임. 두 사람 이상의 모임. 선생님 누구도 생일 축하해주지 않아. 나이가 들수록. 내 생일도 몰라, 와이프가. 슬펐던 기억이 있어.
맞나?
자,
쌤 와이프 생일 알아요?
알지. 12월 달이고.
12월 달이요.
왜냐면 크리스마스하고 가깝게 있어. 그거 두 번 해줘야 돼. 12월 24일 날도 생일, 저 크리스마스 선물 줘야지. 생일 선물 줘야지. 아, 귀찮아 죽겠어. 자, 저기 시험 봤네. 어? 너 다 했어?
아씨. 너무 슬프다. 와이프가 생일
음.
ACI.
야, 어떡해. 아, 안 되겠구나.
어?
아니, 시즌이 아니야.
아니, 오빠랑 줬는데 오빠가 입을 거면 입고 안 거면
그러니까. 오빠 딱 뭐라는 줄 알아?
아니, 옷부터 골라?
오빠가
노란 거 사.
아, 됐어.
헐.
학생 시험 봐갖고 거듭. 자, 그다음. 자, 파티가 무슨 뜻이냐면 두 사람 이상의 모임이니까 일행 되겠니?
네.
일행. 그래서 외국 나가면 음식점에서 TGIF 같은데 외국 식당 같은데 보면 이렇게 이런 탁자에서 그 입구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웨이터 있죠. 그래서 영어로 물어보잖아. How many parties do you have? 이건 뭐야? How many parties?
예.
몇 명, 일행이 몇 명입니까? 야? 그때 파티가 그 뜻이 아니라. 그래서 일행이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 같은 정치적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 당이라는 뜻이 있죠. 당. 민정당, 민주당, 당. 같은 두 사람 이상의 생각을 모임. 정치적 모임. 이게 당이란 말이야. 그리고 또 상대방이라는 뜻도 있고. 자, 그러면 정치적 당이니까 합쳐서 뭐라고 그러냐?
정리.
그렇죠. 정당이 됩니다. 정당. 정당. 이거 사회 시간에 배웠지? 자, 그러면 spin doctors는 사람들이다. 어떤 사람? 일반적으로 자기네 정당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대충 정당에 대해서 뭐 얘기했지? 아니, spin doctor에 대해서 정의를 얘기하고 있죠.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자기 정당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다. 자, 그들의 일은 뭐 하는 거야? Manipulate. 조작하는 거야. 아주 중요한 단어야. 조작하다. 조작하다. 그들의 일은, spin doctor의 일은 뭐 하는 거야? 조작하는 거야. 뭐를? 대중매체를 조작하는 거야. 뭐함에 의해서? By providing a favorable perspective to a potential unpopular controversial news items. 자, 이 spin doctor이 하는 일은 뭐 하는 거야? 조작하는 거야. 대중매체를. 자, 뭐함에 의해서죠? 공급함에 의해서. 자, 공급함에 의해서. 자, 동사의 ing 뒤에 또 명사나 목적어잖아. 또 favorable perspective. 자, favorable이 뭐야?
호의적인.
호의적인 또
좋은.
뭐 유리한 괜찮니?
자, 호의적인 perspective.
인식. 관점.
그렇죠. 호의적인 관점을 갖다가 제공함에 의해서 뭐에, to가 뭐뭐에지요. 뭐에 잠재적으로 인기 없거나 또는 controversial, 뭐야? controversial. 아, 나는 갈 길이 멀다. 어떡하지? controversial 뭐야?
상대방의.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논쟁적인.
이거 말이야.
외운 것 같아? 자, 잠재적으로 인기 없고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뉴스 품목에, 뉴스 아이템에 유리한 관점을 제공함에 의해서 대중매체를 조작하는 것입니다. 자, 그들의 일은 대중매체를 막 조작하는 거야. 뭐함에 의해서? 유리한 관점을 제공함에 의해서. 뭐 하는 거? 인기 없거나 어떤 논쟁 불러일으킬 만한 거에 아주 호의적인 관점을 제공함에 의해서 매체를 조작하는 것이다. 자, 그럼 이런 상황이 언제 있니? 이런 상황. 이런 상황. 대중매체를 조작해. 이거 누가 말해? 지금 누구지? 여자 대통령이 누구지?
그네.
그네 언니죠? 닭이야, 닭. 닭이라고 그러잖아, 사람들이. 그네. 어? 이 사람이 이제 뭔가 불리한 것을 갖다가 일반 대중에게 제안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 신문사나 그 방송통신사들을 갖다가 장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그들의 일은 뭐 하는 거야? 어떤 대중매체를 좀 약간 조작하는 거야. 뭐 함에 의해서? 아주 좋은 관점을 갖다가 제공함에 의해서. 뭐 하는데? 아주 인기 없고 아주 논쟁, 지금 사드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잖아. 사드. 이거에 대해 이러한 논쟁을 불러일으킨 뉴스에 대해서 어떤 호의적인 관점을 제공하기 위해 대중매체를 싹 조작하는 거야. 정부가. 어? 그래서 너네 이 사드 배치가 나온 아주 논쟁을 불러일으키잖아.
네.
그러니까 그 뉴스에 뭐 같은 거 자꾸 막 내. 뉴스에다가.
찌라시.
찌라시, 찌라시. 그 찌라시 대충 박유천 아니야? 박유천.
아, 박유천.
아, 너무 잘생기지 않냐 얘?
아니요?
다시 태어나면 이렇게 생겨야 돼.
아니, 저 데뷔할 때부터 싫었어.
어, 괜찮아. 얼굴 잘.
왠지 모르게 싫었었어.
아, 박유천 좋던데 나는 잘생겨갖고. 자, 그럼 또 누구 있지? 이번에 어저께 또 나왔어, 한 명 연예인.
이진우.
이진우?
근데 아직 입증 안 됐잖아요.
걔도. 근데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사드 그거에 신경 안 쓰고 요거에 대해서 박유천 사건에 막 신경 쓰고 이진우한테 신경 막 쓴단 말이야. 이런 게 또 뭐 하는 거지? 언론 플레이 조작하는 거예요. 어떤 불리한 거 이런 거 딱 숨겨버리는 거야.
어? 자, 그 다음 지금 여기까지 지금 spin doctor에 대해서 하는 역할, 그 다음에 spin doctor의 유래, 여기다가 일단 유래 써봐. Spin doctor, 여기까지 뭐야? Spin doctor의 유래죠. 언제? 1997년 총선에서 시작되었다. 중요해졌다. 여기까지 유래. 그 다음에 spin doctor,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봐. 이거 여기다가 spin doctor의 역할. 됐니? 하는 역할이 뭐야? 매스컴 조작이죠. 자기 정당을 위해서. 역할. 자, 그 다음. 그러면 왜 하필이면 spin doctor이라는 썼을까봐? 그 용어는, 왜 여기서? 그 용어는, term이 용어야. 그 용어는 뭐로부터 왔다? 아이디어, 생각으로부터 왔다. 뭐에? Spinning a ball in sports. 자, 공을 갖다가 spinning, 회전시키는 그 생각으로부터 왔다. 스포츠에서. 뭐 하기 위해? Make it go! 공이 가게 만들기 위해서. 어디 방향으로? In the direction이 방향이야. 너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회전시키기 위해서 스포츠에서의 공을 회전시키는 생각으로부터 왔습니다. 자, 이게 영어 2등급 실력이에요. 자, spin doctor이라는 사람은 어떤 저기 정당에서 자기 정당을 위해서 어떤 여론을 조작하고 그 불리한 것을 갖다가 유리한 관점으로 돌리는 역할을 하는 건데, spin doctor이라는 이 스핀 회전한다라는 이 뜻이 왜 spin doctor이 그런 사람의 일을 갖다가 왜 spin doctor이라고 했냐면 그 용어는 뭐로부터 왔다? 생각으로부터 왔다. 공을 회전시키는 스포츠에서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이 너가 원하는 방향, 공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만들기 위해서 스포츠에서 공을 회전시키는 그 생각으로부터 왔다. 이거 아까 뭐라고 그랬지? 불리한 그 상황을 갖다가 자기네 정당에 유리한 관점으로 뭐를 조작하는 거야?
얼른
매스컴 미디어를 조작하는 거지? 그건 뭐야? 어느 방향으로? 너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굴린다는 얘기는 뭐야?
조작하는.
그렇죠. 대중들을 자기네 유리한 관점으로 오도록 여론을 이렇게 조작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 공이 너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이 오게 만든다는 건 뭐야? 조작하는 거죠. 자기네가 유리한 관점으로 사람들을 설득시키게 조작하려고 하는 거. 그거를 갖다가 그거 얘기 때문에 스핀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회전시킨다. 그럼 뭐야? 같은 말이 여기서 찾으면, 문맥상 같은 말이 찾으면 조작하다가 되겠죠. 회전시킨다. 자, 그 다음. 봐봐. 이제 대충 이제 나올 거야. 이제 spin doctor이 이제 의미, 무슨 말인지. 자, The aim of spin doctors. 자, spin doctors의 목표는 뭐 하는 거야? Grab. 잡는 거야. 잡는 거야. 호의적인 뭐를 잡는 거야? 헤드라인은 뭐야?
머리기사죠. 머리기사. 호의적인 머리기사를 갖다가 잡는 거야. 어디에서? 신문에서. 자, 그리고 sound bite 이런 건 하지 마. 이건 안 해도 돼. 자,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참조만 하세요. 적절한 어구를 잡는 거야. TV에서. 그리고 라디오에서. 자, 그러면 여기까지 답이 하자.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빼자. 그럼 뭐야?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1번 popular. 잘 만나봐봐. 인기 있는 편견, 대중적인 편견이야. 뭐를 향한? Spin doctor에 대한 대중적인 편견. 편견 얘기했어, 안 했어? 자, 그 다음 2번 origin이 뭐니? 기원이지. Spin doctor의 기원과 그들의 하는 역할. 자, 답이 몇 번이야? 2번이죠, 2번. 자, 그러면 spin doctor를 우리말로 하면 뭐냐면 정당 대변인이에요. 자기네 당을 갖다가 대변하는 사람, 정당 대변인을 spin doctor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spin doctors 단장에다 써놓고 그러지 마. 안 나와. 이제 평생 안 나와. 안 나와. 나도 모르는데 니네가 그걸 단장에다 왜 써? 그런 거 하지 마요. 아, 스핀이 그냥 회전하다 그런 거 외우는 게 더 좋아요. 내가 이런 거 쓰지 마. 단장에다 막 개복치 이런 거 쓰고, 어? 정당 대변인 이런 거 쓰지 말란 말이야. 개복치. 아, 누가 써놨나? 아, 재밌어서 썼대. 어, 잘했어. 근데 그거 딸딸딸 외우고 막 다, 그 연습장에다 다섯 번씩 쓰고 그러지 말란 얘기야. 어? 자, 그 다음. 아, 이거 어법. 자, 28번. 아, 자, 당분간 어법 선생님이 또 배운 건데. 자, 아, 이거 배운 거.